베스티언이라는 생물학자가 덩굴이나 나무에 집을 짓고 사는 거미를 관찰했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작은 덤불 사이에다가 거미가 집을 지어놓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작은 새끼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미는 보이지가 않아요. 갑자기 이 줄이 흔들리고 약간 위험한 일이 생겼다 그러면 어미가 어디 보이지 않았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새끼를 보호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던 어미가 어떻게 해서 이 새끼들의 위험을 눈치챌 수 있을까? 그래서 유심히 관찰을 해보았더니 이 어미 거미하고 새끼 거미 사이에 아주 얇은 비단 같은 줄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새끼들이 평소에 가만히 있을 때에는 이 어미가 숨어 있었는데 새끼들이 위험에 처해서 뭐 떨어지려고 한다든지 막 흔들려가지고 이 새끼들이 옆으로 막 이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어미와 새끼가 연결되어 있는 이 줄이 당겨짐으로 인해서 아, 우리 새끼가 위험하구나. 그리고 어미가 와서 잽싸게 새끼를 보호해 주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어미 거미와 새끼 거미 사이에 연결된 이 줄은 이 새끼 거미의 생명줄과 같은 역할을 했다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된 줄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줄이 뭡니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의 줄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괴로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내가 이렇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요. 그러므로 기도라고 하는 것, 성경에는 끊임없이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어, 설교를 통해서도 기도에 대해서 많이 듣고 있어요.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기도는 뭐 적당히 하고 하고 싶을 때만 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를 하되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 특별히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이 골로새서에는 기도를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오늘 이 절에 그렇게 말하거든요. 기도를 계속하고 이렇게 시작을 해요. 기도를 뭐 어떻게 하라고요? 계속하라는 거예요. 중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기도 오 분, 십 분 하기도 힘든데 어떻게 계속해요? 그렇게 물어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기도는 호흡과 같은 거예요. 사람이 숨을 쉬지 않으면 죽죠. 그렇지 않습니까? 물속에 이렇게 잠수, 옛날에 저도 아, 학생 때 수련회를 가면 물가에 가서 여러 가지 게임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물속에다가 고개를 팍 쳐박아 놓고 누가 오래 참는가, 고개가 먼저 나오면 지는 거예요. 이런 게임도 했었어요. 어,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참아요? 길어야 이 분, 삼 분, 오 분 참기가 힘듭니다. 그렇죠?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어떤 친구는 들어갔다가 숨을 잘못 쉬어갖고 금방, 예? 삼십 초도 안 돼가지고 막 고개를 내미는 사람들도 있어요. 숨을 쉬지 않으면 사람은 살 수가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성경은 기도가 우리의 호흡과 같다라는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숨을 쉬지 않으면 살 수 없듯이 기도하지 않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럽니다. 아니, 목사님, 전 기도 안 해도 잘 살아요. 전 기도 안 해도 별일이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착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쉬게 되면 지금 당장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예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도움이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때에 우리의 신앙이 나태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불평이 생기지요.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은 불안함 가운데 살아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걱정이 점점 점점 늘어갑니다. 걱정, 뭐 걱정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가정의 문제로 걱정을 하고, 물질의 문제로 걱정을 하고, 아, 직장의 문제로 걱정을 하고, 아, 우리 직장 괜찮을까? 자녀들의 문제로 걱정을 합니다. 건강의 문제가 어, 나이가 들수록 건강의 문제를 더 우리가 걱정을 하게 됩니다. 또 이웃과의 문제, 친구와의 문제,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들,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집중하게 되면 걱정이 찾아오고요, 마음이 불안해지고요, 불평하는 일들이 점점 생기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 신앙이 나태해지게 되지요. 기도하지 않는 성도, 그 사람 교회에 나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그냥 세상이 좋아서 세상을 따라 살아가다가 보면 점점 교회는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할 수 있으면 자꾸 하나님께 나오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숨을 쉬지 못하기에 점점 죽어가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여러 가지 현상을 가지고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숨 쉬지 못할 때 어떻게 돼요? 어, 호흡을, 호흡을 못하게 되면 가슴이 답답하고, 예? 호흡하지 않으면 뇌가 죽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거와 같이 우리의 영혼의 호흡을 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꾸 그러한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을 때에 교회와 자기가 멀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교회보다는 세상이 점점 좋아져요. 믿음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습니다. 성경 읽는 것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입에 찬송이 사라져 버립니다. 찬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안이 있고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 삶에 점점 많아진다고 하면 아, 내가 기도하지 않는구나라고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아, 너 나와의 관계가 틀어져 있어. 너 나와의 이 줄이 끊어져 있어. 통로가 막혀 있어. 이것을 하나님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시련과 환난이 올 때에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시험이 올 때 기도하고 어려움이 올 때 기도하고 기쁜 일이 있을 때 기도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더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요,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그러한 생명줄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교회 나와서 아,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럴 때 뭐예요? 아, 그러면 기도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어, 학생들 어, 뭐 수련회 같은 거 갔다 오면 아이들이 수련회 가서 은혜를 다 받고 오면 와서 교회 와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어? 예배 시간에도 맨날 늦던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막 일찍 일찍 나오고 그래요. 야, 얘가 지금 은혜를 받았구나. 그런데 이게 좀 오래 가면 좋을 텐데 오래 가지가 않더라고요.
일주일, 이주일, 뭐 한 달 이렇게 가면 아이들이 다시 이제 그때 받았던 은혜가 좀 떨어지고 세상과 다시 가까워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이들이 점점 교회 오는 시간이 늦어지고 한 명, 두 명 교회를 자꾸 빠지게 됩니다. 신앙이 나태해진다는 거예요. 오늘 그럴 때에 할 일이 뭐냐? 자꾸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기도를 계속하라. 쉬지 말라는 거예요. 사무엘 선지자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해요. 기도를 쉬는 죄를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를 쉬는 것을 가리켜 뭐라고요? 죄라. 참 무서운 말씀이죠. 기도를 쉬는 것은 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러한 죄를 내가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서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기도를 계속하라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르게 깨닫기를 원합니다. 물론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를 쉬지 말고 해야 되는 거 알지만 잘 안 돼. 그렇죠? 잘 안 됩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를 쉬지 않을 수 있습니까?
기도하다가 죽어요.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을 하고 그렇게 대화하는 거예요. 꼭 여기 교회 나와서 무릎을 뭐 꿇고 아니면 또 의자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래야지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기도를 계속하고 그 다음 뭐라 그래요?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감사함으로 깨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 생활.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기도합니까? 저도 그러거든요. 뭐 기도하는데 기도의 제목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뭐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또 몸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는데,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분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분은 이렇게 고쳐주시고요. 맨 달라고 하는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기도하면서도 불평해요. 하나님, 나에게는 왜 이렇게 해주셨어요? 저 사람은 잘 되는데 왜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요? 저 사람은 건강한데 나는 왜 이렇게 몸이 아파요? 맨날 아프게만 해주세요. 뭐 투덜투덜 그러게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성경은 오늘 본문은 뭐라고 해요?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감사 기도하라는 거예요. 신학자이며 시인인 루돌프 볼트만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감사하라 이러한 시를 썼어요. 그 중에 일부를 소개합니다. 여러분들 들으시면 아 그게 아 그거구나라고 깨닫게 될 거예요. 네, 불트만 목사님의 감사하라. 나의 구원자이신 주님께 감사하라. 모든 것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라. 기도에 응답하여 주심에 감사하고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 주님께도 감사하라. 고통을 주신도 주셔도 감사하고 즐거움을 주셔도 감사하라. 길가에 피어난 장미도 감사하며 그 장미에 가시가 있음도 감사하라. 기쁨을 주심에 감사하고 슬픔이 찾아와도 감사하라. 하늘의 평화를 주시고 내일의 소망을 주심에 항상 감사하라. 이런 시예요. 복음성가로 어, 잘 우리가 또 유명하잖아요. 그죠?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이런 찬양 있잖아요. 그 감사하라. 어떤 상황에도 사실 뭐 감사하는 게 쉽습니까? 장미꽃 보면서 감사하는데 우리는 장미 가시에 손이 탁 찔리면 그때 아이고 아프네 그러고서는 뭐 화가 나지요. 근데 장미꽃 가시가 있음에도 감사하라는 거예요. 기쁨 주실 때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슬픔이 찾아와도 감사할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감사. 좋은 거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하기가 쉽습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 좋은 일 있으면 감사합니다. 자기에게 누가 친절을 베풀어주고 도움을 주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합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감사하는 거 있느냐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는요, 하나님께 우리가 드려야 될 의무이자 본분이라는 거예요.
죄로 죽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백성이 되었다는 것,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할 조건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내가 아프지만 더 크게 아프지 않은 것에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가 있어야죠. 조그만 어려움이 찾아올 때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저도 그렇습니다. 감사한다고 하는 게 결코 쉽지가 않음을 날마다 경험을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환경 바라보면 아, 목사님 저는요 별로 감사할 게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환경을 바라보면 감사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결국 하나님은 지금 이 환경도 극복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백이 있을 때 우리 감사가 나오지 않겠어요? 이것을 바꾸어 주지 않아도 결국은 하나님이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 가운데 감사가 나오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쉽지 않은 환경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인도 선교사로 섬겼던 윌리엄 캐리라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인도어를 공부하고 영어 인도 사전을 편찬을 하고 팔 년의 노력 끝에 인도어 성경을 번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인도인들에게 나누기 위해서 인쇄기를 갖다가 놓고, 그래서 이제 번역한 성경 원고를 다 인쇄할 준비를 마쳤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순회 지방에 순회 전도를 갔다가 왔더니 이 화재가 발생을 해가지고 번역해 놓았던 성경이 다 불타 없어져 버린 겁니다. 팔 년간 번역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인쇄할 식 준비만 다 해놓고 이제 인쇄하기만 하면 되는데 불타 없어진 거예요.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하나님, 제가 팔 년이나 노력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 번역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이게 뭡니까? 우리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이 선교사님 갑자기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번역한 이 번역이 부족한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다시 번역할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제가 다시 번역할 수 있도록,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내와 믿음을, 용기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이 다시 번역을 하고 천팔백일 년에 벵겔어 성경을 시작으로 해서 어, 스물네 가지 인도 방언으로 된 그 성경을 번역을 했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뭐 언어가 하나잖아요. 그냥 한글로 하면은 다 통하지만 인도에는 수많은 이 부족들이 있잖아요. 소수 민족들이 있는데 그 민족들의 언어로 스물네 가지 성경을 번역을 해서 보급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환경이었지만 감사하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환경이 어떻습니까? 돌아보면 짜증날 때도 있고 화날 때도 있고 저도 그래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의 신앙, 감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영적인 잠을 자지 말라는 것입니다. 감사가 있고 우리가 우리의 삶에 찬양이 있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되는 거예요. 영이 잠들어 있으면 기도하지 못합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깨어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삼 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합니다. 삼 절에요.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우리라고 하는 것은 이 바울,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이기적이에요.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많이 해요? 내 기도 제일 많이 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기도하고 그 다음에 조금 생각나면 이제 가족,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끝! 그것만 해도 그냥 훌륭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말씀 뭐라고 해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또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지만 그래도 특별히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사실 다른 사람 위해서 기도하는 게 어렵지요. 그 사람이 무엇이 필요한지 어떤 기도가 필요한지도 잘 몰라요. 오늘 바울은요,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기도 요청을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끝난 게 아니죠. 그렇죠? 아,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끝! 이게 아니라 그 다음에 뭐라고 해요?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좀 열어주셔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가 말할 수 있도록 잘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요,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 사람 알죠? 도와주세요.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형편과 처지를 우리가 아는 만큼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는 감옥에 갇혀있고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랬어요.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모르긴 해도 아마 아 우리 베드로 사도가 어? 붙잡혔는데 좀 풀려나게 해주세요. 어? 고문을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뭐 이런 기도하지 않았겠어요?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가 갇혀있는 감옥에서 베드로를 깨워서 어, 이 풀려나게 쇠사슬을 풀고 감옥에서 나오도록 천사가 도와주었습니다. 기도에는 그런 힘이 있는 거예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좋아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기도 부탁할 때도 그래요. 아, 목사님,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그냥 그러지 마시고, 아, 제가 뭐 무슨 뭐 하나님입니까? 어떻게 다 알아? 형편을 모르잖아요. 어떻게 기도할까요? 무슨 기도를 해드려야 됩니까? 저 물어보거든요. 구체적으로 좀 기도하는 것이 필요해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그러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복음의 문이 열리도록, 전도할 문이 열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말해서 그들의 마음이 변화되도록 도와달라, 그렇게 기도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뭐, 아니, 배가 고픈데 내 돈이 없는데 좀 돈 좀 많이 벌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이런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기도를 요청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기도할 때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가 함께 협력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그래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예배 잘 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이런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나 혼자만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는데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